크로매틱 연습을 할 사람과 해서는 안 될 사람, 해서 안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이제 기타를 막 시작하시거나 기타가 재밌어서 이렇게 치신 분들한테 크로매틱 연습하라 하면은 이거는 맥빠진 거죠. 그리고 무의미한 거죠, 사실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분명한데 여기서 크로매틱을 하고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흥미를 잃어버리는, 이런 연습 자체도 하나의 어쩌면 즐거움이 될 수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 사람들한테 이게 필요한 연습입니다. 초보자들, 막 시작하신 분들은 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크도 0.5로 크로매틱 하시면 힘들고요. 최소 0.6, 저 같은 경우는 0.73, 이 피크로 주로 이렇게. 앞전 영상에서 제가 크로매틱 연습하는 거 한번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이 피크 up down 할 때 소리가 최대한 동일하게, 그 다음에 손이 줄이 내려갈 때 피크 방향을 미리 정하자. 저 같은 경우는 1번, 6번 줄에서 5번 줄을 내려갈 때는 무조건 첫 음은 다운으로, 4번 줄도 다운, 3번 줄도 다운, 2번 줄도 다운, 1번 줄도 첫 음은 다운. 그리고 다시 이제 계속 반복으로 하다가 이제 올라올 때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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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연습을 하고, 이 up down을 하는 피킹을 alternated picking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 내가 up으로 하든 다운으로 하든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줄이 내려갈 때 이걸 제가 다운으로 한다는 거는 저만의 규칙이고요. 이게 다운이 아니라 up으로 이렇게 하는 게 편하신 분이 있어요, 또. 그래서 기타는 답이 없고요. 자기가 잘 치면은 그게 잘하는 겁니다. 뭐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연습을 하고 있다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뮤트 하는 것도 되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내가 이 뮤트를 하는 이유가 제가 이제 그 자막에는 올려드렸지만 뮤트를 함으로써 이 오른손이 기타줄에 살짝 걸치게 되면서 상당히 안정감 있는 멜로디 연주, 그 다음에 이게 좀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공중에서 떠가지고 멜로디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멜로디 치는 거는 뭔가 좀 불안해 했거든요. 근데 제 스스로가 뭔가 이렇게 손을 좀 이렇게 안착시켜 보자 어떤 그런 방법을 이렇게 연구를 하고 또 이렇게 다른 분들의 영상을 많이 참조를 하다 보니까 이 6번 줄, 5번 줄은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걸쳐 가지고 멜로디 연주를 많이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은 여기 새끼손가락 있죠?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pick guard에 고정돼서 연주하는 게 상당히 안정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연습을 하고 있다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번 시간에 제가 좀 더 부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부분은 이 크로매틱 연습이 필요하신 분과 필요하지 않는 분에 대한 어떤 저의 생각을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크로매틱 영상을 한번 더 첨부로 찍을 생각을 했거든요. 이 크로매틱이 이게 이제 사전적인 의미는 반음계죠. 반음계. 반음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이런 연습을 크로매틱이라는데, 중요한 거는 이 연습이 굉장히 지루하다는 거죠. 재미가 없고 지루한 영상이고 손가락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굉장한 하드 트레이닝을 요구하는 그런 연습 방법이라는 거죠. 근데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되게 제가 기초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이제 나이대도 50대, 60대 구독자가 많으시고 저 또한 이제 50대 초반이죠. 이 크로매틱을 나이 들어서 기타를 연주하면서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크로매틱 연주할 때 필요한 사람과 필요하지 않은 사람, 그리고 이 크로매틱 연습 및 멜로디 연습할 때 어떤 피크에 대한 생각을 한번 두 가지를 한번 말씀해 볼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첫 번째, 크로매틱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지루한 영상이죠.
그래서 크로매틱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인자 기타를 막 잡으신 분들, 초보자들, 이런 분들은 크로매틱 연습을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흉내로 쉽게 말하면 시작했을 때 이렇게 한 번 정도 해보고 이게 5분 이상 지나가 버리면은 하지 마시라는 게 제 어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 또한 크로매틱을 하지 않았어요. 처음에 다시 기타를 잡았을 때 크로매틱 연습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서 빨리 이제 40대 중반에 제가 기타를 다시 이제 잡았을 때 빨리 기타를 치면서 노래 부르고 이런 걸 하고 싶었지, 이거를 제가 하려고 기타를 잡지를 않았거든요. 그 당시 기억이 그랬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때 당시 크로매틱을 제가 했다면은, 누군가 하라고 했다면은 저는 기타가 싫었을 수 있어요. 이렇게 기타가 재밌어야지 어떤 연습도 재밌고 그러는데, 초보자분이 이런 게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거를 연습한다는 거는 특히나 이 중년 나이 먹으신 분들이 이런 거 한다는 건 되게 너무 힘든 일이죠, 사실은. 그래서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기타를 시작하신 한지 얼마 되지도 않고 잘 연습하지, 기타가 잘 안 되신 분들은 이 연습하실 필요가 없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기타의 어떤 방향을 정해서 그걸로 나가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악보를 많이 외우면서 노래도 부르고 기타를 많이 치고 싶다라는 그런 목표로 쭉 갔었거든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연습이 필요가 없었죠. 근데 제가 생각한 어느 정도의 목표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것 같았어요. 그때 제가 필요한 게 다시 돌아보니까 크로매틱 연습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크로매틱이 필요하신 분은 어떤 분이냐면 저 같은 사람, 기타를 다시 이제 잡고 <coughs> 죄송합니다. 좀 더 이렇게 멜로디도 잘 치고 싶고 좀 그런 욕심이 생길 때, 좀 더 초보보다는 뭔가 좀 부드럽게 치고 싶고 빨리 치고 싶고 어떤 그런 욕심이 드신 분들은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저도 이제 이 연습을 지금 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뭐 제가 이제 경지에 닿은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하세요 마세요 라고 제가 뭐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이 저같이 이렇게 어느 정도 스케일도 알고 전주간주도 치고 노래도 치고 코드도 어느 정도 외우고 이런 분들은 그때부터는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치고 싶은 욕심이 생기거든요. 이런 분들이, 저 같은 사람들이 인자 크로매틱이 필요한 거죠.
자, 결론을 첫 번째에 대한 결론은 크로매틱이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어느 정도 초급을 벗어나서 내가 중급으로 좀 향해 가거나 그 정도 수준에 있는데 뭔가 자기 멜로디 연주가 부자연스럽고 뭔가 이렇게 좀 소리가 좋지 않다, 이런 분들은 크로매틱을 연습을 하셔야 한다는 거죠. 자, 한번 앞전 시간에 제가 했던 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어플 하나 저는 60에 맞춰놨거든요. 자, 중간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3연음으로만 시작하면 너무 좀 약간 늦어서요. 올라갈 때는 up, 내려갈 때는 다운. 한 박자에 세 마디를 치는 거죠. 자, 이렇게 한 박에 세 마디를 쳤습니다. 이게 연습이 끝나면은 이제 한 박에 네 마디를 도전하는 거죠. 자, 끝까지는 가지 않았는데 저는 이제 크로매틱을 이렇게 3연음, 그 다음에 4연음까지 이렇게 합니다. 60 속도지만은 이게 한 박에 네 번 치는 것도 상당히 빠른 속도예요. 이렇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두 번째 제가 크로매틱 연습에 말씀드리고자 했던 게 피크거든요. 피크. 그래서 특히 이 피크가 제가 이제 주로 이용하는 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는 0.5, 그 다음에 이거는 0.6, 그 다음에 이거는 0.73. 자, 제가 이렇게 피크를 세 가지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죄송합니다. 특히 이 초보자분들은 분들은 0.5 피크부터 시작하죠. 되게 그래요. 이게 어떤 멜로디 연주하면서 그 다음에 코드 기타 치면서 strum 치도 소리도 좋고, 그죠? 이게 굉장히 크로매틱 끄겠습니다. 이 굉장히 이렇게 편하죠. 0.5 피크. 근데 크로매틱 연습을 내가 하셔야 되겠다, 뭔가 멜로디를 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이 0.5 피크에서 좀 벗어나셔야 돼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 멜로디를 칠 때는 내가 정확하게 그 줄을 바로바로 쳐야 되는 입장에서 이제 크로매틱을 이제 멜로디라고 이제 가정을 한 거죠. 근데 이 0.5 피크가 이렇게 흐물흐물 되게 내가 이 멜로디를 치고 나서 쳤을 때 이게 이렇게 휜다는 거죠. 이렇게 휘어버려요. 휘어버려. 멜로디를 쳤을 때 이게 휘어버려 가지고 정확한 내 이 운지 타임하고 피크의 어떤 이 운지 타임이 피크가 어떤 이 가볍기 때문에 이게 타이밍이 안 맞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크로매틱을 연습하실 때는 0.5 피크보다는 그 이상, 시중에 보면 0.6도 있거든요. 저는 0.6보다는 0.73, 그죠? 0.73이죠. 0.73을 저는 선호하는데, 한번 잡아보시면 되게 묵직해요. 이게 잘 휘어지지도 않고. 0.6도 0.5보다는 딱딱하고 상당히 하고, 치신 분들은 아, 이거 가지고 되나 하실 건데, 실제로 0.6 이상은 치셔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내가 멜로디 연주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게 줄을 쳐도 얘가 어느 정도 단단하기 때문에 내가 정확한 멜로디 타이밍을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피크의 어떤 특징이 있다. 그래서 내가 대신에 이제 이런 0.73이나 0.6이나 이렇게 두꺼운 피크, 이거보다 두꺼운 것도 있죠. 1mm도 있죠. 근데 이런 거 피크로 치실 때는, strum 할 때는 이제 요령이 있으세요. 요령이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를 이제 평소에는 이렇게 멜로디 칠 때는 자, 이런 식으로 평소와 똑같이 치는데, 내가 피크로 칠 때는 이 피크의 3분의 1 지점이 아니라 어찌 보면 4분의 1 지점으로, 이게 힘의 중심이 3분의 1을 이렇게 3분의 2를 잡아버리면 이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 끝으로 이렇게 쥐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되죠. 그래서 최대한 끝에 살짝 잡아서 이 피크로 인해 가지고 이 딱딱함에 어떤 스트로크 연주에 지장이 주지 않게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요령으로 칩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찍으려고 했는데 좀 길어졌네요. 크로매틱 연습을 할 사람과 해서는 안 될 사람, 해서 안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이제 기타를 막 시작하시거나 기타가 재밌어서 이렇게 치신 분들한테 크로매틱 연습하라 하면은 이거는 맥빠진 거죠. 그리고 무의미한 거죠, 사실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분명한데 여기서 크로매틱을 하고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흥미를 잃어버리는. 제가 생각하는 건 오로지 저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저도 어떤 주변 분들 같은 어떤 상황을 보고 저도 이렇게 나름대로 정리된 건데, 암튼 크로매틱이 하실 분들은 어느 정도 중급을 이제 향해 가거나 저처럼 이렇게 이런 분들은 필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연습 자체가 지루하지만은 나의 어떤 기타 멜로디 전주 간주에 어떤 빨리 속주도 하고 싶고, 저도 약간 그런 욕심이 있는데, 그럴 때 이게 대단한 하드 트레이닝이 돼서 나의 어떤 기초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한 게 이런 연습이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연습이 의외로 재밌어요. 그리고 하다 보면은 손가락이 막 꼬이면은 그 부분을 다시 이렇게 다시 또 연습도 하고, 이런 연습을 하면서 아, 내가 좀 더 잘 치고 싶다라는 욕심을 갖는다는 거죠. 이런 연습 자체도 하나의 어쩌면 즐거움이 될 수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 사람들한테 이게 필요한 연습입니다. 초보자들, 막 시작하신 분들은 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크도 0.5로 크로매틱 하시면 힘들고요. 최소 0.6, 저 같은 경우는 0.73, 이 피크로 주로 이렇게, 주로 이제 저도 이제 0.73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특히 이 초보하고 중급 이상 대부분은 이제 내가 갈라지는 게 피크 두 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0.5는 기본적으로 내가 스트로크 할 때 최적화되어 있죠. 아주 좋죠. 근데 내가 멜로디도 치고 싶고 솔로도 치고 싶고 애드립도 치고 싶은 저같이 어느 정도 그런 중급이 되면은 이게 0.5가 쉽게 말하면 너무 휘어져서 멜로디 타임에 연주할 때 힘이 없어요. 멜로디에 힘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0.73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주절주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 어, 어, 영상 보시고 뭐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의견 있으시면 의견 주시면 저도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